안녕하십니까. 인문학 연구소 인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칠 분 인명록 두 번째 남수단의 슈바이처 이태석 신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기억했어야 할 이름들 시리즈를 완료한 뒤에 인물에 대한 배경 지식 확장 차원에서 어, 칠 분 인명록을 새롭게 연재하려다가 인물 선정에 대한 기준이 확립되지 못했던 탓에 어, 몇 개월이 지나서야 다시 연재를 시작했고요. 원래는 유명하지만 그래서 더 쉽게 그 사람의 업적 혹은 성과를 잊게 되는 인물들을 선정할까 하다가 일단 알려야 할 인물들은 모두 끌어모으자 라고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했어야 할 인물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이었으니까 이번엔 외국인만 해야 되나 또 고민도 했는데 결국은 국내외를 가리지 않고 소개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고요. 어, 그런 뒤에도 위인에 해당하는 사람만을 선정해야 하는지, 기타 여러 가지 측면에서 기억해두면 좋을 사람들까지 포함해야 할지 고민을 했고, 결론은 알고 있으면 배경 지식 확장에 도움이 될 만한 인물들은 모두 소개하기로 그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우리가 기억했어야 할 인물 이름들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일일에 마지막으로 올렸으니까 그게 벌써 일 년이 훌쩍 지난 일이었죠. 그리고 오 분 인명록으로 해서 이십삼 년 구월 이십칠일에 올렸던 게 또 한참 전이었어요. 그래서 홀트 부부 이야기를 했었고요. 오 분 동안 많은 사람들의 삶과 업적 등을 설명하기에는 너무 짧다라고 느껴서 이번에는 칠 분 인명록이라는 이름으로 제목을 바꾸고 이제 다시 한번 출발을 해보려고 합니다. 두 번째, 남수단의 슈바이처 이태석 신부. 어, 저도 종교가 있기 때문에 간혹 종교에 대한 질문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신이 없다고 믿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신이 존재한다라고 믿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호기심의 대상인 경우가 종종 있죠. 물론 저는 그렇게 독실하다라고 할 수는 없는, 어, 선데이 크리스천이라는 점을, 어, 미리 밝혀두겠습니다. 특히나 각종 종교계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비리는 물론이고 사이비 종교들의 만행이 뉴스나 신문에 오르내리게 되면 종교를 지닌 사람들에 대한 반감이 급상승하는 것을 느끼곤 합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할 종교인인 이태석 신부님, 세례명 요한은 절대 신문지면에 오르는, 오르내리는 종교 장사꾼들과는 다른 인물이다라고 말을 하고 싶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부산에서 태어난 이태석 신부는 알로이시오 슈워츠 신부에게 유아 세례를 받았을 정도로 이 신실한 집안의 십남매 중 아홉 번째 아들이었다고 해요. 어, 이 몬시뇰 신부 역시 미국에서 당시 전쟁 후유증으로 최빈국에 속하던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평생을 봉사하셨던 인물이어서였는지 어려서부터 사제의 길을 걷겠다는 꿈을 꾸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일찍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머니가 혼자 십남매를 키우게 되면서 이태석 신부는 우선 공부에 매진을 합니다. 다행스럽게도 이태석 신부는 공부에 재능이 있었던 모양인지 성적이 우수했고 성당에서 독학으로 풍금을 깨우쳤을 정도로 음악에 대한 재능도 넘쳤다고 해요. 천구백팔십일 년 부산의 경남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인제대학교 의과대학에 입학한 이태석 신부는 천구백팔십칠 년에 대학을 졸업했고 군의관으로 입대해서 천구백구십 년에 제대를 한 뒤에 다시 사제의 길을 걷기 위해서 가톨릭 교육 수도회인 살레시오 수도회라는 곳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신학을 공부한 그는 이천일 년 유월 이십사일 김수환 추기경에게 사제 서품을 받게 되었죠. 그리고 십일월이 되자 바로 남수단의 톤즈라는 마을로 떠나게 됩니다. 남수단은 아프리카에서도 상당히 오지라고 할 수 있는 곳인데다가 오랜 내전으로 인해서 그야말로 폐허가 된 상태였습니다. 이태석 신부는 그곳에서 선교활동과 동시에 의료 봉사를 시작합니다. 그는 현지인들이 사용하던 움막을 개조해서 작은 병원을 만들었고요. 말레리아, 말라리아와 콜레라, 한센병 환자들을 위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오지의 마을을 찾아다니면서 진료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병원이 점차 알려지게 되자 많은 환자들이 몰려들게 되었고요. 원주민들과 함께 벽돌을 만들어 병원 건물을 직접 지어서 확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태석 신부는 아직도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라나는 아이들을 교육해야 하는데 학교가 너무 부족했던 것이었죠. 톤즈에는 초등학교는 있었지만 중학교도 고등학교도 없었기 때문에 상급 학교에 가기 위해서는 백이십 킬로미터나 떨어진 다른 지역으로 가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면 서울에서 춘천? 그 정도 거리, 춘천 원주 뭐 그 정도 거리가 될 것 같아요.
그는 자신의 사비를 털어서 직접 학교와 기숙사를 짓고 수학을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학교는 이천육 년에 완공이 되어서 주변 아이들에게 교육의 장을 열어주게 됩니다. 요즘은 예수님이라면 이곳에 학교를 먼저 짓지 않았을까? 성당을 먼저 지으셨을까? 라는 생각을 자주 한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학교를 먼저 지으셨을 것 같다. 사랑을 가르치는 성당과도 같은 거룩한 학교, 내 집처럼 느껴지게 하는 정이 넘치는 학교, 그런 학교를 말이다. 이태석 신부의 친구가 되어주실래요? 생활성서사 이천십삼 년 책의 일부 내용입니다. 이태석 신부는 학교의 아이들과 악단을 만들어서 활동을 하면서 나중에는 남수단 정부의 행사에 초청이, 초청되어서 연주를 하는 성과를 보이기도 합니다. 이천오 년에는 그의 헌신적인 공로가 인정이 되어서 제칠 회 인재인성 대상을 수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호사다마라고 할까요? 아니면 신은 자신이 사랑하는 자를 일찍 데려가시는 것일까요? 이천팔 년 시월 톤즈 현지에서 이태석 신부와 함께 헌신하던 의사 신경숙은 그의 몸에서 혈흔을 발견하게 됩니다. 결국 십일월에 한국으로 돌아온 그는 건강검진을 받-, 받는데 이때 대장암 말기 판정을 받게 되었죠. 이태석 신부는 자신이 머물기에 가장 편안한 곳이라고 생각했던 서울 대림동 살레시오 수도원에 머물며 투병 생활을 시작합니다. 그는 투병 생활 중에도 자선 공연도 하고 각 지역의 성당을 찾아다니면서 봉사활동과 지원을 호소하기도 하면서 항암치료도 열심히 받았습니다. 또한 이천구 년 십이월 십칠일 제이 회 한미 자랑스러운 의사상을 수상하기도 했죠. 그러나 그의, 그, 그의 증세는 호전이 되지 않았고요. 결국 이천십 년 일월 십사일 새벽 다섯 시 Everything is good 이라는 유언을 남기고 마흔여덟 살의 나이로 귀천하였습니다. 사실은, 어, 시신은 전라남도 담양군 담양 천주교 공원묘역 살레시오회 성직자 구역에 매장이 되었고요. 그 후 부산광역시 서구 남부민동에 복원된 생가와 그 옆에는 이태석 신부 기념관이 세워지었습니다. 그의 헌신과 봉사 정신은 케이비에스 스페셜 수단의 슈바이처 고 이태석 신부 이천십 년 사월 십일일에 방영이 되면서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지게 되었고요. 이것을 다시 재편집해서 울지마 톤즈라는 다큐멘터리 영화로도 제작이 되어서 이천십 년 구월에 개봉을 했습니다.
이 영화는 이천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 바티칸 교황청 내 비오 십 세 홀에서 공식 상영되기도 했는데, 흥미로운 사실은 이 영화의 연출자인 구수환 감독은 불교 신자였다는 점이죠. 구수환 감독은 이태석 신부 사망 십 주기를 기념해서 부활이라는 작품을 발표하면서 이태석 신부 사후에 톤즈 학교에서 수업한 아이들의 현재 모습을 취재했는데, 놀랍게도 의사가 되었다거나 의대에 다니는 제자들이 무려 오십칠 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이후 공무원, 대통령 경호원, 언론인까지 모두 칠십여 명의 제자들을 찾아내어, 찾을 수 있었다고 또 합니다. 이태석 신부가 뿌린 씨앗은 이처럼 그가 하늘로 돌아간 후에도 싹을 피우고 나무가 되어 열매를 맺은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그를 기억해야 할 충분한 이유라고 믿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린 이 이야기가 여러분들의 배경 지식을 조금이라도 확장하는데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